네, 안녕하십니까. 부꿈사 TV의 윌키입니다. 오늘은 이 교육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왜 기술적 분석, 즉 이 차트 분석에서 가장 기초적인 거, 이 봉을 보시는 거, 다른 말로는 캔들이라고도 하죠. 이 봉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너무 기초적이기 때문에 웃으실 수도 있고, 정말 이런 건 볼 필요가 없어 라고 이렇게 내팽개 치실 수도 있지만, 베이스가 탄탄하게 갖춰진 분들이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살아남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이지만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 이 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다 잘 아시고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길게 설명은 안 할게요. 자, 양봉이고 음봉입니다. 그죠? 양봉의 조건은 뭐죠? 예, 맞습니다. 시가보다 종가가 높게 끝나야 되는 거고, 반대로 음봉의 조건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게 끝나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위에 꼬리 달리고 아래 꼬리 달린 건 뭐죠? 예, 맞습니다. 장중에 최고가 찍고 내려왔다. 장중에 최저가 찍고 올라왔다. 요런 걸 의미할 때 윗꼬리가 달렸다, 아랫꼬리가 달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궁금해지는 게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오늘 장을 보니 어느 종목이 한 500원 올랐어요. 종목이 500원 내렸어요. 자, 올랐다고 해서 양봉이고 내렸다고 해서 음봉입니까? 방금 제 설명을 들으셨다면 정답은 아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이 초보이신 분들이 간혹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 분명히 전날보다 가격이 올랐는데 왜 양봉이 아니지? 전날보다 왜 가격이 내렸는데 음봉이 아니지? 라고 물음을 가지시게 됩니다. 하지만 요거 중요한 부분이죠. 자, 시가라는 게 시작 가격이잖아요. 시작 가격. 오늘의 시작가. 근데 이 시작 가격이 전날의 종가가 아닌 거죠. 종가가 아니고 8시 50분에서 9시 사이에 그 동시호가 때 결정되어지는, 즉 09시에 스타트 되는 가격이 그날의 시가, 즉 시작 가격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가보다 종가가 높게 끝나면 양봉, 시가보다 종가가 낮게 끝나면 음봉. 이 부분이 전날 종가하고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관련성도 없고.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질문 드리는 겁니다. 자, 전날 종가가 10,000원이었어요. 근데 오늘 시가는 전날 종가 10,000원 대비해서 5% 갭상한 10,500원에서 스타트를 했습니다. 근데 종가는 3% 상승하는데 그치면서 10,300원에 끝났습니다. 자, 얼핏 보기에는 분명히 전날 종가가 10,000원에서 끝났고 오늘은 10,300원에서 끝났으니 전날보다 300원 올랐네? 양봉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도 어떠세요? 양봉이에요? 음봉이에요? 정답은 음봉이죠. 왜? 시가가 10,000원이 아니잖아요. 시가가 10,000원이 아니라 시가는 10,500원입니다. 그죠? 갭상해서 10,500원에 스타트 했습니다. 10,500원이기 때문에 이 10,500원 이 시가보다 낮은 가격인 10,300원에 종가 마감했기 때문에 이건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럼 반대로 전날 종가가 10,000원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근데 오늘 시작 가격이 10,000원이었어요. 자, 예를 드는 겁니다. 예, 그냥 보합에서 스타트 한 거죠. 10,000원이었습니다. 근데 종가가 뭐 예를 들어서 9,500원에 끝났습니다. 그죠? 그러면 어때요? 양봉입니까? 음봉입니까? 예, 맞습니다. 음봉입니다. 이건 음봉입니다. 왜? 시가가 10,000원에서 종가가 9,500원으로 내렸기 때문에, 그죠? 시가보다 종가가 낮기 때문에 음봉이 뜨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꼭 하락했다고만 해서 음봉이 뜨느냐? 꼭 그건 또 아니죠. 시가가 예를 들어서 시가가 오히려 5%, 그죠? 5% 하락한, 지금 여기서는 뭐 적진 않았는데 5% 하락한 9,500원에서 스타트 했습니다. 9,500원에서 스타트 했고, 뭐 종가는 어때요? 종가는 예를 들어서 9,700원에 끝났습니다. 9,700원에. 자, 다시 시가는 5% 하락한 9,500원에 스타트했고 종가는 9,700원에 종가 마감했습니다. 분명히 전날 종가 대비해서는 300원 하락한 9,700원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얼핏 보면 음봉 떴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시가가 제가 얼마라 그랬죠? 시가는 9,500원이었습니다. 9,500원에 시작을 해서 9,700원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건 양봉 뜨는 겁니다. 전날 종가 대비해서 하락은 했지만 시가보다는 높은 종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양봉이 뜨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슬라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양봉과 음봉을 논할 때의 그 시가는 전날 종가가 아니고 9시 스타트할 때의 그 시작 가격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양봉이라고 다 좋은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봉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죠? 장대 양봉이고요. 이거는 밑꼬리가 달린 역망치형, 아니 망치형 양봉이고, 이건 윗꼬리가 달린 역망치형 양봉입니다. 이건 사실 십자가 형태의 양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렸죠. 여기에 대해서 사실 해석은 다들 좀 분분하지만 제 나름의 해석을 말씀을 드리면 1, 2, 3, 4라고 제가 이 순위를 매겨놨습니다. 좋은 거 순대로. 제일 좋은 건 당연히 장대 양봉이죠. 특히나 이 장대 양봉에서 거래량까지 터져주면 제일 좋은 겁니다. 장대 양봉 제일 좋은 거고 앞으로의 추세도 우상향으로 예상이 되어지는 가장 좋은 양봉이죠. 두 번째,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꼬리가 달린 양봉, 이 망치형 캔들이라고 해서 좋은 겁니다. 자, 시가가 어디예요? 여기가 시가죠. 여기가. 자, 제 이 커서 보이시죠? 자, 이 시가 스타트 했는데 장중에는 저점은 찍었어요. 저점을 찍었지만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가보다 훨씬 높은 곳에서 종가 마감시켰습니다. 이건 상당히 이 매수세가 강하면서 말아올린 다음 날에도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캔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3번, 4번은 어떨까? 자, 3번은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는 여기잖아요. 시가 여기. 시가는 여기인데 스타트 했어요. 근데 장중에 고점은 찍었어요. 최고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매물이 터졌네. 매물이 터지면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하락을 해도 어찌됐든 시가보다는 높은 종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양봉이 뜬 겁니다. 이건 이쯤 돼서 저항이 받치는구나. 이쯤 대의 가격에서는 매물대가 두텁구나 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고, 오히려 이때는 다음 날도 이 가격을 넘기는 좀 힘든, 오히려 추후에 이 추세가 하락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4번에 이 십자가 형태의 양봉 같은 경우에는 시작했죠. 시가에서 시작했는데 고점도 찍었다가 저점도 찍었다가 결국에는 어찌됐든 양봉으로 끝나긴 했어요. 어찌 보면 이게 이도저도 아닌 그런 좀 정신없는 그런 캔들이라고 볼 수 있고, 향후에 추세도 가늠할 수 없는 조금 애매한 그런 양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봉을 보실 때 3번, 4번은 썩 좋지 않다, 1번, 2번은 좋다. 그래서 그날의 이 봉의 크기와 봉의 색깔, 그리고 윗꼬리가 달렸는지 아랫꼬리가 달렸는지 아니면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렸는지를 파악하시면서 다음날 다다음날 앞으로의 그 추세를 한번 가늠해 보시는 것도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음봉이라고 다 나쁜지 한번 볼게요. 자, 4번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장대음봉입니다. 장대음봉 최악이죠. 근데 장대음봉에서 더 나쁜 건 뭐냐 하면은 거래량이 없는 장대양봉은 아주 나쁩니다. 거래량이 없는 장대양봉. 근데 장대양봉이라고 해도 거래량이 실렸다. 거래량이 엄청난 거예요. 그러면 어찌됐든 밑에서는 누구라도 많이 받아먹었다. 그러니까 매수도 많았다라는 거죠. 근데 거래량이 없었다 그러면, 거래량 없이 장대양봉이 떴다 그러면 매도세가 엄청 강했는데 반해서 매수세가 실종이 돼서 이 몸통은 큰데에 반해 매수량은 적은 거죠. 매수한 사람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추세 반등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당분간은 거의 뭐 게임 끝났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4번은 최악이다.
자, 그럼 1번은 어떨까요? 1번. 망치. 망치는 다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 양봉이든 음봉이든 망치는 다 좋은 겁니다. 자, 보세요. 시가가 여기에서 스타트하죠. 왜냐, 종가가 시가보다 낮아야지 음봉이 뜨는 거니까, 그죠? 자, 시가예요. 시가 스타트. 저점 찍었어요. 최저점입니다. 최저점 찍었지만 저가 매수가 유입이 돼서 말아 올렸어요. 물론 시가보다 높은 곳에서 끝나면은 다행히 양봉 뜨면서 망치 나왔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지만 적어도 시가보다는 낮은 곳에서 종가 마감을 했지만 어찌됐든 이 최저점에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됐다라는 거, 이건 다음 날의 어떤 추세도 조금 전환될 그런 희망을 보는 거죠. 그래서 1번 캔들 음봉이지만 망치형은 괜찮다. 자, 2번은 어때요? 아까 전에 우리 그 양봉일 때 이 십자가 형태의 캔들은 이도저도 아니고 정신없는 추세를 가늠할 수 없는 별로 좋지 않은 캔들이라고 했지만 음봉일 때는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자, 여기서 스타트를 했어요. 시가죠. 여기가 시작하면 스타트 했는데 장중에 고점도 찍고 저점도 찍었고, 그죠? 하지만 저점에서 저가 매수 나오면서 어찌됐든 말아 올려서 시가보다는 낮지만 어찌됐든 저가 매수 유입에 포인트를 주고 희망은 있다. 예. 물론 음봉 자체는 좋은 어떤 예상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아래 꼬리가 달리게 되면 이 저가 매수 유입, 매수세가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평가를 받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세에서도 약간의 희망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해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3번과 같은 이 역망치형 캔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보셨던 것처럼 양봉도 역망치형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그죠? 이 음봉에서도 역망치형은 좋지 않습니다. 왜? 자, 여기에서 시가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장중에는 시가보다 높은 곳에 한번 갔어요. 최고점 찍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매물 터진 겁니다. 매도세가 엄청 터진 겁니다. 그래서 내려왔는데 시가보다도 더 낮은 종가로 마감을 하고 이날에 종가가 어때요? 이날의 종가가 이날의 최저가가 되는 거죠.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거고, 이건 다음 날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향후의 추세도 이 우하향할 수 있는 그런 추세로 이렇게 해석되어질 수 있는 캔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를 매긴다면 음봉에서도 1번은 그나마 괜찮고 2번은 희망적이고 3번, 4번은 최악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투자하실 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실 때 이 3번, 4번 이때는 그러면 봉이 나왔다. 이때 들어가야 돼요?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런 캔들에서는 다음날 추세가 반등할 수도 있으니까 뭐 종가 매수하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지난, 지지난 계속 제가 얘기를 하죠. 일단은 하락할 때 사시라. 그죠? 하락할 때 사시라. 두 번째, 음봉일 때 사시라. 양봉일 때는 이거 좋아 보이잖아요. 다 좋아 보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 가격 부담이 있어요. 하지만 음봉일 때는 어찌됐든 저가 매수로 투자하기가 아주 아주 용이한 그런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3번, 4번은 좋지 않은 캔들이지만 1번, 2번 정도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포인트로 잡으셔도 괜찮다. 양봉에서는 물론 양봉일 때도 제가 얘기했죠. 양봉일 때도 전날 대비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하락 시에도 양봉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투자하는 거 괜찮다. 하지만 가격도 오르고 양봉 떴다. 그러면 투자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고가에 매수하는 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봉의 분석에서는 1번, 2번이 뜨면 장대양봉과 이 망치형 양봉이 뜨면 어찌됐든 앞으로의 추세를 긍정적으로 본다라는 신호로 좋다. 3번, 4번은 애매하다. 투자하면 안 되겠죠. 자, 정리를 하면 양봉이든 음봉이든 이 아랫꼬리가 달린 망치형은 둘 다 괜찮다. 그죠? 괜찮다. 양봉일 때는 장대양봉이 최고고 음봉일 때는 장대음봉이 최악이다. 그죠? 그런데 이 역망치형은 양봉이든 음봉이든 좋지 않다. 자, 제가 얘기하는 매수 포인트 언제? 음봉일 때, 1번과 2번 뜰 때, 요럴 때 저가 매수의 기회를 엿보자. 이게 오늘 제 영상의 요점입니다. 아무튼 이 봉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주식을 가르치시는 또 주식의 이 고수분들의 의견이 다 분분합니다. 뭐 음봉일 때 들어가라, 양봉일 때 들어가라, 장대 양봉이 나오면 좋다, 이때 들어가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제가 투자를 계속 해보다 보니까 장대 양봉일 때 좋은 거 맞습니다. 근데 이게 추세적으로 계속 유지가 돼서 좋다, 양봉일 때 매수를 해서 반드시 수익 난다, 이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로 삼으면서 앞으로의 그 추세 전환의 희망이 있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았다. 그러려면 이 음봉이라도 1번과 2번 같은 이 추세 전환의 희망이 보이는 이 음봉 캔들에서 저가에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수익률이 괜찮을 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교육 영상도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고 본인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